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지상주의의 김상수 트레이더입니다. 금일 모스코인이 삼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인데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하고 어디부터 빠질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코인지상주의에서는 무료 소통방 운영 중입니다. 일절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뭐 유료 가입하셔라, 뭐 등록하셔라 이런 거 없으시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셔서 수익만 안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일 모스코인 말씀드릴 텐데요. 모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육백 원대 이상 한번 큰 상승 보여준 후에 저점 지지를 못해주고 빠지면서 박스권을 횡보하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모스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고 육백 원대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모스코인은 요즘 대세인 메타코, 메타버스 관련주고요. 모스랜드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메타버스 관련주기 때문에 그만큼 호재가 좋을 수밖에 없고, 기본 차트로 보시면요, 여기 지금 매수세 모이는 거 보이시죠? 조금씩 매집에 들어가고 있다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모스코인 매수 추천드리고 일 차 목표가 육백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일 차 목표가 잡아드리고 이 차는 따로 잡아드릴 수가 없는 게 지금 세계적인 거시 경제에 따라 차트와 거래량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날 얼만큼 상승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체방 입장하셔서 이 차 타점까지 받아가시고 정확한 매수 매도 사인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스코인 어떻게 메타버스와 연관이 있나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모스코인 차트 보시면 정보만 간단하게 누르시면 바로 나옵니다. 모스랜드는 현실과 가상세계에 있는 가상부동산 중심의 블록체인 기반 메타버스 프로젝트로 새롭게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 없이 가상부동산 관련 게임 환경 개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모스코인은 모스랜드 내 엔에프티 구매와 거래, 피투이 게임의 보상, 디지털 자산의 현실 상품의 교환 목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만큼 지금 메타버스와 관련성이 깊기 때문에 굉장히 호재가 좋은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자, 기본 차트를 넓게 보면은 매수세가 크게 몰리면서 계단식 상승, 그리고 한번 큰 급등 보여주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추세선이 굉장히 좋고 지금 매집에 들어가고 있다 판단되니까 지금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따로 일 대일로 세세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없는 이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날 거래량과 거시 경제에 따라 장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일 차 타점밖에 못 드립니다. 저희 단체방 입장하셔서 이 차 타점까지 받아가시고 뭐 어디 가입하셔라, 돈 내셔라 이런 거 일절 없으시니까 들어오셔서 무료로 수익만 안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코인지상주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